헨리넥 카라 스웨터 함께뜨기 두 번째 영상입니다. 1편 영상에서 몸통과 소매 모두 뜨고 오셨죠? 1편 영상이 궁금하신 분은 더보기에 링크 걸어둘 거고요. 여기 오른쪽 상단에 i 클릭하시면 링크 같이 걸려 있을 거예요. 1편 먼저 보고 여기로 와주세요. 우리는 2편에서 헨리넥 부분과 카라를 만들어 볼게요. 자, 우선 펼쳤을 때 오른쪽부터 작업합니다. 우선 첫 코를 시접코로 두고 코를 주워줄 거예요. 단에서 코를 줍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한번 떴다 풀어가지고 이렇게 코의 모양이 좀 크게 남아있지만 여러분들은 코가 작아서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단에서 코를 주울 때에는 이렇게 코의 모양인 V 사이를 벌려보면 가로선이 하나씩 있고 이 가로선 사이에 구멍이 콩콩콩 있어요. 그것이 바로 한 코입니다. 한 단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 부분에 모두 바늘을 넣어 코를 주워주면 되는데 모두 주우면 약간 코가 많아요. 그래서 심코를 주면서 주워주겠습니다. 먼저 첫 코는 여기 가장 끝에 보이는 이 구멍에 바늘을 넣어 첫 코 주워줄게요. 한 코 주워줬고요. 그리고 그 다음 가로선 건너서 그 다음 구멍에 넣어 또 한 코 주워주고 또 한 코 주워주고 세 코 줍고 한 코 쉬어주려고 해요. 쉼코를 준다는 거는 여기에 원래 주워야 되는데 안 줍고 그 다음 단에 줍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음, 또 다음 이렇게 줍고 이렇게 세 코 줍고 또 한 코 쉬고 또 세 코 줍고 한 코 쉬고 또 세 코 줍고 한 코 쉬고 요런 방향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 심코 같은 경우는 저와 코수 게이지가 달라도 심코 조절해 주셔야 되고요. 저와 단수 게이지가 달라도 심코 조절해 주셔야 돼요. 메리야스 게이지의 20% 정도를 더 더한 게이지로 계산해 주셔도 됩니다. 예를 들면 제 메리야스 게이지가 20코였잖아요. 그러면 20%를 더 더하면 24코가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를 8.5cm 우리가 작업을 했으니까 8.5 곱하기 24 하면 되겠죠? 주어야 하는 코수에 한 코가 적거나 뭐 한 코가 많거나 그 정도는 큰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 적절한 코수를 기준으로 잡아주시고 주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여기가 이제 지금 코를 마지막 연결할 부분이거든요. 그 바로 옆에 그리고 그 바로 옆에까지 주어주면 되겠네요. 요렇게 모든 코를 주어주었습니다. 편물을 돌려 안쪽 면을 뜰게요. 먼저 안뜨기 한 코, 이거는 나중에 연결해줄 시접코가 될 거예요. 또 안뜨기 한 코, 그 다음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에는 안뜨기 2개로 끝나면 좋습니다. 자, 이제 보이는 대로 떠줄 거예요. 겉뜨기는 겉뜨기로, 안뜨기는 안뜨기로. 이렇게 보이는 대로 헨리넥 단수만큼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게이지가 저와 다르신 분들은 헨리넥 부분의 센치만큼 떠주시면 돼요. 이제 덮어씌워 코마금 진행할게요. 천천히 한 코 한 코 덮어씌워 코마금 해주세요. 마지막 코까지 덮어씌워 코마금 했습니다. 마지막 코는 쭉 당겨 실을 끊어주시고요. 고리 사이로 실을 빼내어 주세요. 그러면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렇게 헨리넥에 맞춰보고 적절히 잘 맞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 자, 이제 반대편 버튼밴드를 뜰게요. 자, 이쪽은 아래에서 위로 코를 주워줄 거예요. 딱 주워야 되는 단에부터 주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쭉 코를 주워 갈 때 시접이 꼭 한 코가 되는지 확인해 주세요. 시접이 너무 많게 되거나 또는 시접이 너무 적게 되지 않도록 한 코로 맞춰서 반대쪽 버튼밴드와 동일한 코수만큼 주워줍니다. 마지막 코까지 주워주면 됩니다. 코를 다 주웠으면 편물을 돌려 안쪽 면 뜰게요. 안뜨기 2개, 겉 1, 안 1, 겉 1, 안 1 반복합니다. 끝에는 안뜨기 2코로 끝나면 좋겠죠? 한 단을 더 뜨고 우리 단추 구멍을 만들 예정이거든요. 우선 한 단을 더 뜨고 와주세요. 자, 이제 여기서 단추 구멍을 만들어 볼게요. 단추 구멍은 저는 2개를 만들 예정인데 단추가 좀 작거나 또는 헨리넥을 길게 뜨신 분들은 자신이 달 단추 개수에 맞춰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어요. 처음 시작은 저와 동일하게 하셔도 좋아요. 5코를 먼저 뜬 다음 자, 한 코 단추 구멍 만들어 줄게요. 단추 구멍을 만들 때에는 내가 떠야 할 두 번째 코를 확인합니다. 이 코로 떠주시면 돼요. 저는 겉뜨기죠. 바늘 비우기, 실을 앞으로 가져온 상태에서 두 코를 한 번에 겉뜨기로 뜹니다. 그러면 한 코는 바늘에 걸려있는 모양, 그리고 한 코는 제대로 떠진 모양. 한 코를 줄여주고 한 코를 같이 늘려주면서 구멍을 만들어 주었어요. 그리고 또다시 적정한 비율만큼 떠주고요. 단추구멍을 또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남은 한 5코, 4코 정도를 떠줍니다. 이제 보이는 대로 떠주시면 돼요. 겉뜨기는 겉뜨기로, 안뜨기는 안뜨기로. 여기서 단추구멍 만든 부분이 나오면 그냥 진행 방향대로 떠주시면 돼요. 그 코를 겉뜨기로 뜰 차례면 겉뜨기로, 안뜨기로 뜰 차례면 안뜨기로 뜨면 됩니다. 그리고 총 단수가 반대쪽 버튼밴드와 동일하게 진행해 주시면 되겠죠. 마지막까지 뜨고 온 후에는 덮어씌워 코마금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만약에 돗바늘로 코마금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셔도 좋지만 저는 덮어씌워 코마금이 더 깔끔한 것 같아요.
자, 똑같이 동일하게 마무리해 주었습니다. 자, 요렇게 생겼을 거예요. 조금 당겨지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지만 고무뜨기는 스팀을 하면 조금 늘어지기 때문에 요 정도가 좋습니다. 자, 이제 바로 연결해 볼게요. 헨리넥 부분. 돗바늘에 꼬리실을 연결해 주고요. 헨리넥 연결할 때는 우리 코와 단 메리야스 잇기를 해줄 건데요. 우선 헨리넥 부분은 우리가 겉뜨기를 두 코 마지막에 떠났을 거예요. 그때 겉뜨기 코와 겉뜨기 코 사이에 가로선 걸어서 연결해 줄 거고요. 그리고 여기 코 부분은 이렇게 V 모양을 가지고 연결해 줄 겁니다. 먼저 헨리넥을 두 개 합쳐놓고 코와 단잇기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그냥 한 번에 하려고요. 잘 안 되긴 해요. 근데 연결해 놓고 하면 더 좋습니다. 요렇게 앞에 거 그리고 뒤에 거 들어가서 마지막 코에 넣어주고 가로선 딱 걸고 여기도 가로선 같이 걸어서 이거 두 개를 한 코로 생각할 거예요. 헨리넥 부분 먼저 연결하고 그 몸판 부분에 V에 이렇게 코를 넣어서 연결해 줍니다. 코와 단 잇기입니다. 다시 또 가로선, 다음 단 가로선 연결해 주고요. 뒷판 헨리넥도 같이 연결해 주고 그리고 몸판은 V. 이렇게 쭉쭉 연결해주면 여기가 V 모양으로 연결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헨리넥 부분은 단수로 되어 있고 우리 몸판은 코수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코수가 딱딱딱 안 맞아 떨어질 수 있습니다. 원래 그래요. 몸판의 코수 부분은 대충 맞춰주시고 헨리넥 부분의 단수 부분을 조금 뛰어넘어서 두 단씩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면 돼요. 연결했고요. 실을 뒤쪽으로 보내어 잘 정돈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헨리넥 부분 연결됐어요. 자, 이제 중요한 카라를 떠볼게요. 우리가 보통 코를 주울 때 거의 겉면에서 코를 줍잖아요. 그런데 이 헨리넥 카라 스웨터를 뜰 때 우리는 코를 주울 때 뒷면에서, 안쪽 면에서 코를 주워줄 겁니다. 자, 우선 헨리넥 부분부터 연결해 줄게요. 가장 끝 코에서 코를, 실은 저는 모헤어를 2합 이용할 예정입니다. 자, 우리가 모헤어 게이지가 조금 더 작을 거거든요. 그래서 코는 조금 더 넉넉하게 주워주셔도 좋습니다. 요 단수 부분도 원래는 코가 많겠지만 그냥 다 주워줬어요. 그리고 이제 앞목 대각선 부분입니다. 자, 다른 부분은 다 쉬운데 대각선 부분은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이때 원리만 딱 정해놓고 가시면 됩니다. 우선 평단은 한 코에 하나씩 모두 주워줄 겁니다. 우리가 여기 앞목을 만든 부분이거든요. 그 자신이 가마코 한 개수만큼 코를 주워주시면 돼요.
자, 우리가 코를 주울 때 뒷판이라서 조금 헷갈릴 수 있거든요. 요렇게 위로 볼록 위로 볼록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코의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코와 코, 내가 줍는 코와 코 사이에 그 위로 볼록 요게 하나씩 들어와 있으면 됩니다. 요거를 기준 삼아 한 코에 하나씩 주워줍니다. 요렇게 내가 주워준 코와 코 사이에 볼록한 것들이 쪽쪽쪽 들어와 있으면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서 저희가 또 세 코 늘리고 두 코 늘리고 요런 식으로 늘림을 진행했어요. 그럼 여기도 평단이 세 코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평단 세 코로 넘어가기 전에 대각선이 조금 멀게 느껴질 거예요. 여기서 한 코 더 주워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평단 세 코. 또 대각선에서 한 코 주워주고 또 평단 두 코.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한 코씩 늘렸어요. 완전한 대각선이죠. 요 대각선은 다 주워주면 코가 조금 많거든요. 그래서 뭐 대충 세 코 줍고 한 코 쉬거나 네 코 줍고 한 코 쉬거나 뭐 적절히 게이지에 맞춰서 다섯 코 줍고 한 코 쉬거나 게이지에 맞춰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도안을 보고 뜨시는 분들은 코수가 지정되어 있으니 그 코수대로 적절히 분배해서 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소매, 뒷판, 다시 소매로 연결되죠. 여기서부터는 줍기가 쉬워요. 왜냐하면 한 코에 하나씩 모두 주워줄 거거든요. 그래서 한 코에 하나씩, 위에서 봤을 때 한 코에 하나씩 보면서 주워도 좋고, 다음 소매까지 한 코에 하나씩 모두 주워주고요.
그리고 이제 대각선 왔습니다. 반대편 대각선에 몇 코 주었는지 확인해 보시고 그 코와 동일한 규칙, 동일한 코수를 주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끝까지 주워 올게요. 여기서 규칙은 자기가 정한 규칙대로 가시면 되거든요. 예를 들면 아까 한 코씩 늘렸던 부분에서 나는 4코 줍고 한 코 쉬었다. 그러면 여기도 그냥 4코 줍고 한 코 쉬는 방향, 그런 식으로 양쪽 동일하게 가시면 돼요. 모두 주어준 앞판 코수가 양쪽이 동일해지면 됩니다. 자, 마지막 끝코까지 주어주시면 돼요. 왜냐, 우리는 카라를 아이코드 마무리를 할 거라서 살짝 안쪽으로 말리거든요. 카라는 양쪽 끝에는 아이코드 3코 마무리로 진행을 하면서 같이 들어갈 거예요. 엣징을 따로 안 뜰 거거든요. 바로 아이코드부터 시작해요. 자, 우선 처음에 3코 들어갈 거거든요. 안뜨기 방향으로 첫 코 걸러주고 두 번째 코도 걸러줘요. 세 번째 코를 떠줍니다. 아이코드 진행했어요. 그런 다음 한 코 고무뜨기를 진행할 거예요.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 이렇게 해서 세 코가 남을 때까지 쭉 진행해 줍니다. 세 코가 남은 상태에서 우리는 겉뜨기로 끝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안뜨기 방향으로 바꾸어 안뜨기를 세 코 떠줄게요. 자, 그리고 겉면이 되었습니다. 처음에 두 코는 걸러줄 거잖아요. 이때 겉뜨기 모양이지만 안뜨기처럼 걸러줍니다. 두 코를 걸러주고 세 번째 코는 겉뜨기로 떠주었어요. 그리고 나머지 코들은 보이는 대로 뜹니다. 쭉 보이는 대로 떠서 세 코가 남을 때까지 뜨고 옵니다. 세 코는 겉뜨기로 모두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우리 아이코드 규칙은 첫 시작할 때는 무조건 걸러서 떠주시고 무조건 두 코는 거르고 한 코는 떠주시고요. 끝에 세 코는 무조건 떠주는 방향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이렇게 한두 단 정도 반복하고 다시 마지막 겉뜨기 방향에서 세 코를 겉뜨기 떠야 되는데 이때 세 코가 조금 뭉쳐져 있어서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여기 지금 모헤어 두 겹이 겹쳐져 있어서 잘 안 보이시죠? 그러면 여기서 살짝 이렇게 걸어보면 코가 두 개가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한 코 뜨고 또 한 코 뜨고 이렇게 세 코를 잘 확인해서 떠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겉면과 앞면을 반복하면서요. 4.5cm 정도 떠주세요. 우리가 카라를 뜰 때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저는 여기서 코수는 그대로 두고 바늘 호수만 다르게 하여서 카라의 넓이를 넓혀줄 예정이에요. 카라의 넓이를 넓혀주지 않으면 카라가 이렇게 접히지 않거나 접혀도 너무 왜소하게 접히거든요. 그래서 카라의 넓이를 넓혀줄 예정입니다. 바늘의 호수를 바꿔줘서요. 그럼 여기서 우리는 바늘을 한 치수 높은 바늘로 바꿔줄 겁니다. 저는 4mm로 뜨고 있었고요.
바늘을 4.5mm로 바꿔줍니다. 바늘만 키워줘도 이 넓이가 넓어지거든요. 자, 다시 바늘만 바꿔줬지 뜨는 방식은 똑같습니다. 겉면과 앞면을 반복해서 쭉 떠주시고요. 총 길이가 9cm 정도 될 때까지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바늘을 한 번 더 바꿀 거예요. 바늘은 총 4mm에서 4.5, 5mm까지 바꿔줍니다. 자, 똑같이 바늘만 바꿨지 뜨는 방식은 똑같아요. 역시나 쭉 떠주세요. 이렇게 총 길이가 13.5cm 정도 되도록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대로 우리 몽글 엣징 넣어봐요. 그냥 제가 지은 이름이에요. 우선 우리는 몽글 엣징을 8코 단위로 넣을 거거든요. 그래서 카라 총 코수를 8로 나누고 우선은 남은 코수가 있을 거예요. 그것을 처음과 끝에 적절히 배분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우선 4코를 코 마감할 예정인데 이때 우리 걸렀던 아이코드 코도 모두 떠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코에 몽글 엣징 넣어줄 건데요. 엣징 넣어줄 코를 빼줍니다. 그리고 쭉 풀어줄 거예요. 그래서 그 밑에 다섯 번째 코에다가 V 중심에 바늘을 넣어서 떠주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 위에 코를 원래는 다 풀어줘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모헤어로 떴기 때문에 잘 안 풀리거든요. 그런데 굳이 다 풀어줄 필요는 없고 다섯 단 아래 코에 바늘을 넣어 겉뜨기 해줍니다. 그리고 덮어씌워 코 마감 해주세요. 이러면 우리가 다섯 단 아래의 코에 코마금을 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대로 두고 다시 7코를 더 코 마감합니다. 보이는 대로 떠서 코 마감 해주세요. 7코. 자, 그러면 이제 또 여덟 번째 코가 왔죠? 바늘에 걸려있는 게 한 단이라고 생각하고 그 밑에 둘, 셋, 넷, 다섯 번째 단에 바늘을 넣어 V의 중심에 바늘을 넣어주시면 돼요. 실을 걸어 떠주면 됩니다. 덮어씌워 코 마감. 요게 몽글 엣징이에요. 뒤쪽으로 보면 이렇게 보이고요. 우리가 원래 실을 다 풀어줘야 되는데 안 풀었기 때문에 모헤어가 있어서 잘 안 풀리거든요. 뒤에 약간 뭉쳐져 있을 거예요. 그런데 앞에선 티나지 않으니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또 7코를 떠주고 여덟 번째 코를 다섯 단 아래에서 떠주면 됩니다. 이렇게 마지막까지 반복해주세요. 자, 마지막 몽글 엣징 떴고요. 그리고 남아있는 코는 아마 맨 처음에 우리가 떠준 코랑 비슷하게 남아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가 전체 코수가 홀수기 때문에 여기가 아마 맨 처음에 3코면 여기는 4코, 이렇게 한 코씩 차이가 날 거예요. 하지만 그 한 코 정도는 문제 없으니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코는 쭉 빼주시고요. 가위로 실을 잘라주세요. 그리고 고리 속으로 실을 빼내주시면 마무리됩니다.
자, 이렇게 몽글엣징까지 마무리한 헨리넥 카라 스웨터입니다. 카라 부분은 뒷부분은 이렇게 접히게 돼요. 그러니 끝까지 안 펴진다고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어느 정도 접히는 카라 모양을 내고 어느 정도 이제 딱 균형 잡히게 접히면 스팀을 한번 해서 모양을 잘 잡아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단추도 달아주시면 되겠죠? 헨리넥 카라 스웨터가 예쁘게 완성되었길 바랍니다. 모두 뜨시느라 고생하셨어요. 우리는 또 다음 레시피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